안녕하세요. 베리어스 커스텀입니다. 오늘은 어떤 차종 시공했는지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오늘은 어떤 차종 시공하셨나요?
자, 오늘 이제 벤츠에서 나온 더블유 이일사 모델이고요. 이제 E클래스 지금 이 열 리클라이너하고 헤드레스트 개선, 그리고 엉덩이 보강, 그리고 운전석에서 이제 조수석 컨트롤할 수 있는 R버튼, 이렇게 시공을 완료했고요. 지금 먼저 R버튼 먼저 설명드리자면은, 자, 여기 R을 누르고 이제 시트 조절을 하면은 조수석 시트를 컨트롤할 수가 있고요. 그리고 통풍을 누르면은 이제 저쪽 시트를 걸어가시고 통풍을 누르면은 이제 통풍을 컨트롤할 수가 있고, 자, 이제 열선을 누르면은 이제 열선 컨트롤, 그리고 조수석 메모리 일 번 저장돼 있으면은 일 번으로 자동적으로. 자, 이게 이제 운전석에서 조수석 모든 기능을 컨트롤할 수 있는 walk-in 스위치라는 기능이고요. 그리고 이제 뒷좌석에서만 또 보시면은 지금 뒷좌석과 탑승을 하겠습니다. 자, 지금 저희가 마이크를 안 챙겨가지고 지금 목소리가 조금 작으, 작게 들리실 거예요. 그 점 좀 양해 부탁드리고요. 자, 착석을 했을 때 이 정도, 네, 각도. 기존의 등각도는 약 십 도, 십 도라고 하면은 오 센티미터 정도 기울기를 이제 높였다고 보시면 되고요. 그리고 헤드레스트는 기존보다 육 점 이 센티미터 뒤로 이제 개선을 해드렸고, 엉덩이고는 기존보다 약 삼 센티미터에서 사 센티미터 정도 고를 이제 높여줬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저희도 이번에 차주 고객님께서 이제 저희가 이제 지방 출장을 나오셨, 나왔는데 이제 긴가민가 하셨어요.
음. 예.
뒷자리 이제 리클라이너 헤드레스트 개선, 엉덩이 보강, 엉덩이 고 보강까지 이 시공을 이제 좀 긴가민가 하셨는데 이제 저희가 이제 백 퍼센트 원복도 가능하다.
음.
시공해보고 착석해보시고 불만족 시에는 백 퍼센트 원복 해드린다 해가지고 이제 시공을 해드렸고, 너무 만족해 하셔가지고 이제 뭐 저희도 뭐 보람차고 그렇게 되는데, 백 퍼센트 원복이 가능한 이유는 이제 가공이 일도 없기 때문에 가공 없이 이제 시공을 하는 건데, 이제 가공이 없이 시공을 하고 이제 뭐 그렇게 시공을 하는데, 그럼 안전성이라든가 이제 뭐 서비스 센터 입고 시에 네, 문제는 어떻게 될까요?
예. 음. 예. 음. 구리. 예. 우선은 이제 그 우리가 이제 이 차량 폴딩 타입이라 그래요. 우리 사람으로 치면은 이제 관절, 관절 쪽에 이제 축이라는 게 있는데, 이 축을 어떠한 가공, 가공이라고 하면 뭘 갈아내거나 뭘 잘라내거나 아니면은 그 축을 잡고 있는 브라켓을 교체를 하거나 이런 게 아니기 때문에 안전성은 기존 그대로 유지를 한다고 보시면 되고요. 그리고 어떠한 추가적인 전기장치를 장착을 한 게 아니기 때문에 서비스 센터에 입고하셔도 불이익은 일어날 일이 없다라고 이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그러면은 리클라이너 헤드 엉덩이 보강 작업할 때는 작업 시간은 얼마나 걸리나요?
아, 시공 시간은 여유있게 한 시간, 예, 잡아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R버튼도 따로 만약에 시공을 한다고 하시면은 뭐 한 이십 분에서 삼십 분 정도, 예, 잡아주시면은 좋을 것 같습니다.
네. 그럼 E클래스 같은 경우에는 다른 시공도 있을까요?
음, 그 외에는 이제 뭐 전동 부메스터, 트위터, 아니면은 이쪽에 보시면은 이제 미드레인지 모드 등하고 뭐 천장, 뭐 스타라이트라고 해서 은하수, 뭐 이렇게 시공 가능할 것 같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저희가 이제 출장을 나와 있죠.
예.
이제 올해만 해도 지금 오 회차고 지금 이번에는 삼 박 사 일에 걸쳐서 지금 지방에 내려와 있는데, 지방권뿐만이 아니라 서울, 경기 이렇게 출장도 하고 있죠.
예. 예.
그거에 대해서 이제 설명 좀 부탁드릴게요.
그러니까 서울 경기든 저희가 대리운전 비용, 예, 편도 금액만 받고 이제 저희가 출장도 이제 가능하시고요. 지방에 계시는 분들은 최소 열 대 예약이 차면은 저희가 또 찾아가는 서비스, 그러니까 계시는 뭐 자택이라든지 뭐 아니면은 뭐 사업장, 뭐 아니면 직장, 회사, 회사 뭐 주소 어, 어디든 주소를 남겨주시면은 저희가 또 찾아가는 서비스니까 많은 이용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예, 그럼 다음 영상에서 또 좋은 정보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